할렐루야. 우리가 정말 부르는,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오월 삼일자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의 영성을 의식하십시오. 영성을 의식해라 그랬습니다. 영성을 의식해라, 좀 의미가 분명하지가 좀 않은데요. 영적인 것을 결국은 의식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거, 육적인 것도 있고 영적인 것도 있죠. 근데 영적인 것을 의식해라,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예, 우리가 지금 갈림길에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할 것인지 영의 생각을 할 것인지, 오늘 제목이 에, 당신의 영적인 것을 의식해라 그런 것인데요. 우리가 순간순간 육신적인 생각, 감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는 그문, 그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영적인 영역, 생명으로 들어가는 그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사망의 법칙이 거기는 역사하고 있고 영적인 말씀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는 생명과 평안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실재하고 진짜이며 실제로 기능하는 영적인 왕국에 태어났습니다. 그곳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사는 곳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매일의 활동을 하는 것은 그 영적 왕국으로부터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영적 영역의 삶에서 당신에게 속한 축복들을 누리기 위해서는 말씀에 대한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왕국의 영적 법칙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아직도 자신들이 영적 왕국 안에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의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물리적인 영역에 존재하는 것만을 의식할 뿐입니다. 예를 들어 그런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그리고 우리와 함께 있는 무수한 천사들을 거의 의식하지 못합니다. 성령님께서 그들의 안으로부터 말씀하시고 삶의 모든 일에서 그들을 인도하시려고 할 때 그들은 그분의 사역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이런 이유는 그들은 평범한 삶을 이런 이유로 그들은 평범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예, 우리가 그 영적인 왕국에서 우리가 기능하고 있고 또 말씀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있을 때 영, 그 왕국에 대한 법칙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 법칙 안에서 우리가 기능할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런 그 충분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말씀에 대한 충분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영적인 법칙들을 알지도 못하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평범한 삶을, 보통 자연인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거듭난 것이 우리 영으로부터 거듭난 것이고 모든 탁월한 축복과 능력이 바로 우리 말씀 안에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영적인 영역에서 인식하고 기능할 때 그것이 실제가 되는 것이고, 어, 그러나 우리가 순간순간 자연적인 영역으로 세상 사람과 똑같이 평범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그 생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영적인 것을, 영성을, 영, 영적인 것을 인식하고 기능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아, 말씀을 모르거나 그 말씀을 활용하지 못한다면은 우리도 여전히 에, 정말 아, 그 하늘나라는 보장받은 사람들이지만 이 땅에서는 평범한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적 삶에 대한 복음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가 전하는 복음, 우리가 받은 복음, 이 기쁜 소식은 연, 연, 영적 삶을 살 때, 예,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산자로 여기라. 즉 감각의 영역을 뛰어넘어 당신 자신의 영의 영역에 대해, 즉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산자로 여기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예, 우리가 지금 두 영역에서 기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영적인 영역, 말씀의 영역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들과 약속들과 보장들을 우리가 잡아서 기능할 때 자연적인 영역이 바뀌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순간순간 감각적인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유혹이 있고, 그러나 우리가 항상 영적인 것을 인식할 때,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생명과 평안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하고요. 그러나 항상 우리에게도 육신의 생각으로 들어가서 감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서 사망의 법칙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길도 우리에겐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간순간 잘 분별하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지, 생명과 평안을 선택하려면 반드시 영적인 생각으로 영적으로 인식하는 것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는 곧 당신이 어둠의 영역으로부터 생명의 영역으로 자동적으로 옮겨졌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그 생명의 영역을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당신은 지금 그 왕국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물리적인 이 세상의 법칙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지속적이고 참된 성공은 영적인 것이며 그것은 영적 원리들에 근거합니다. 예, 너무 강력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 어둠의 나라에서 빠져나와서 아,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고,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성공이 보장되고 승리가 보장된 그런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바로 이 세상에 속한 자로 기능한다면은 아, 우리가 이 세상의 원리의 가운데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런 물리적인 이 세상의 법칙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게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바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 그 영적 영역, 그 왕국의 그 나라에서, 왕국에서, 그 왕국에서, 하나님의 왕국에서 기능할 때 정말 우리는 탁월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성공이란 말을 했는데요. 지속적이고 참된 성공은 영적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영적 원리들에 근거합니다. 예, 어떤 사람이 어떤 그 분야에 잠시 잠깐 그 분야에만 성공하는 것 같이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참된 성공, 또 지속적인 성공은 반드시 영적으로부터 시작한 것이만이, 영적인 것으로 한 것이만이 지속적이고 참된 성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 영역을 의식하고 그 영역으로부터 상황을 통제하십시오. 영의 영역에 집중하고 그로부터 기능할 때 물리적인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당신의 성공과 승리를 가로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예, 우리 그 사랑의 나라, 아, 사랑의 아들의 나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아, 참 이곳에 아, 정말 승리가 있고 이곳으로 기능할 때, 이 영적 법칙으로 기능할 때 우리에게 성공이 있고 우리가 정말 진보하는 삶이 보장돼 있는데, 아, 이것은 우리가 영적 영역에 집중하고 영적인 것에 정말 그 원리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그렇게 기능할 때, 예, 의식하고 그 영역으로부터 상황을 통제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영역에 있는 원리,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로 들어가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상황들을, 자연적인 영역의 상황들을 통제하고 변화시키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걸 우리가 알진데 정말 영적인 영역에 집중해야 되겠죠. 그리고 정말 그렇게 우리가 나아간다면, 말씀으로 영적인 영역에 집중하고 말씀으로 기능하기 시작한다면 어떤 것도, 어떤 환경도, 어떤 사람도 우리 성공과 승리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자, 우리 참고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어, 주께서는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구해내시고 그의 하늘나라에 이르기까지 나를 보호하시리니 영광이 그분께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예, 약간 이게 그, 어, 점진적이고 마치 잘못 오해하면 우리를 악한 일에서 구해내셔서, 어, 정말 이제 내세 하늘나라, 어, 그, 그 죽고 가는 천국 그 나라까지 계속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 어, 그 할 수도 있겠는데요. 사실은 악한 일에서 구해내셔서 우리가 하늘나라 영역에 살 수 있도록 나를 지속적으로, 어, 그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일컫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과 같이 정말 우리가 그 악한 일에서 구해내줬고 이제는 하늘나라 영역에서 정말 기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점차적으로 승, 그 성장하고 우리가 발전하고 점점 더 정말 그리스도의 완벽함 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라 하신 말씀과 같이 우리가 점점 더 영적인 영역에서 하늘나라 영역에서 기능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골로새서 삼, 일 장 십삼 절도 보겠습니다. 골로새서입니다. 예, 골로새서 예, 일 장 예, 십삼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 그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부터 구하여 내셔서 그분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니, 예, 우리는 바로 그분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우리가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왕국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법칙이고 말씀의 법칙이고 믿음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영역의 것을 계속 의식할 때, 예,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아, 정말 아, 우리 그 모든 생각의 기준으로 삼고 또 말씀을 따라 말하고 말씀을 따라 행동하고 우리 안으로부터 밖을 변화, 어, 변화시킬 때 우리는 정말 우리가 만드는 성공을 또 우리 승리를 가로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고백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시선을 고정할 때 나는 가능성과 승리와 성공만을 보고 경험합니다. 나는 내가 속해 있는 영적 왕국의 실재들만을 사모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을 완전히 의식하며 살고 걷습니다. 그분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 돌립니다. 아멘. 예, 오늘도 영적인 것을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으며 나는 이 땅에 무엇을 향해 살아가고 있는가. 예, 의식할 때, 그리고 그것을 풀어놓을 때 오늘 우리가 나아가는 삶에 우리를 가로막는 어떤 환경도, 예, 어떤 사건도 우리를 넘어뜨리게 할 수 없고 오히려 우리를 더 쏘아 올리는, 더 높은 차원으로 쏘아 올리는 그런 것들로 사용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